꺼, 꺼, 꺼. 내 마이크.
엿! 아우, 엿소리 잘 나네. <laughs> 자, 그리고 저희 선배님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엿장수 마이크는 엿소리만 잘 나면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자, 다시 한번 고생하신 우리 지창수 선생님, 이런 무대 쓰실 분이 아니신데 저희 제자들 도와주시려고 오셨어요. 박수 한번, 다시 한번, 이런 박수 말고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서 큰 박수 한번 주세요. 그나저나 오늘 저희 선생님 생신이시거든요. 이따 저녁 때 파티할 거예요. 파티를 하려면 뭐가 필요하겠어요? 쩐이 필요합니다. 저도 이따 엿도 팔고 물건도 팝니다. 엿도 팔고 물건도 파니까 여러분들, 근데 보통 다른 시간에는 선생님 시간에 막 물건이 엄청 나가거든요. 근데 오늘 저희 신랑이에요. 저희 신랑이에요. <laughs> 저희 신랑이에요. 그냥 어디 가서 바람 필까봐 그냥 지키려고 나왔어요. 자기야! 자기야! 들어가 있어. 내가 돈 벌어갖고 갈게. 저기 좀 묶어놔 봐봐요. 어디다가 좀 어디 못 움직이게. <laughs> 저희 선생님 오늘 생신이라서 일단 저희도 파티를 할 건데, 자, 우리 여러분들 오랫동안 앉아 계셔갖고 엉덩이 아프신 분들은 한 바퀴 돌고 오셔도 되고, 여기 음식관도 저희 집이에요. 그러니까 들어가셔갖고 식사들은 다 하신 거예요? 식사들은 다 하셨어요? 아우, 우리 오빠만 식사를 하셨나봐. 아우, 세상 어떡하면 좋아. 식사 안 하신 분들은 들어가지고 식사도 하시고, 막걸리에 파전에 이렇게 해서 드시고, 계산은 제가 할게요. 계산은 제가 할 테니까 핫단이 이름 대시고 드세요. 계산은 제가 할 테니까 돈만 본인들이 내시면 돼요. 아셨죠? 계산은 제가 할 테니까 돈만 본인들이 내시면 돼. 뭔 말인지 못 알아들으신 것 같아. <laughs> 자, 그래도 핫단이도 나왔으니까 창가 몇 자락 하고, 그리고 우리 다음에 또 선생님 상여 공연 한번 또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목이 많이 잠겼어요. 지금 15일째 하고 있는데 이 전에 그냥 막 엄청 또 행사장에서 행사장, 행사장에서 행사장 이러느라고 집에 못 가요. 집에 못 가니까 온놈이 붙어 살겠어요. 밥도 못 해줘, 밤일도 못 해줘, 온놈이 붙어 살겠어요. 그래갖고 이 직업 하는 여자 각설이들이 거의 다 혼자 삽니다. 그래갖고 팔자려거니 하고 열심히 돈 벌고 있으니까 열심히 사는 각설이들, 여러분들 외면하지 마시고, 어쩔 수 없이 저희가 가수가 아니에요. 가수들은 올라가서 노래만 해도 돈을 주는데 저희는 그런 사람들이 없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엿을 팔고 물건을 파니까 여러분들 그렇다고 절대 나쁜 물건 팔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도와주십시오. 자, 그래서 노래 한번 슬슬 목 좀 풀고 한번 가겠습니다. 자, 노래 주세요. 우리 핫단이의 희망TV를 보고 계신 여러분들 오늘 시간대가 바뀌었어요. 양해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핫단이가 지쳐갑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희망인들 사랑합니다. 자, 음악 소리 올려주세요. 보고파하는 그 마음이 그리움이라 하고 잊고자 하는 그 마음이 사랑이라 말하리. 두 눈을 감고 생각하면 지난 날이 꿈만 같고 여울져오는 그 모습이 나는 갈 곳이 없네. 사랑이 머물지 않는 바람 무심의 바위인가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어둠의 불신인가. 세상에 다시 태어나 사랑이 찾아오면 가슴을 닫고 돌아서 오던 길로 가리라. 음악 소리 낮춰봐봐요. 우리 엄마 통화하시네. 엄마 통화 끝났어요? 볼륨을 올려도 돼요, 엄마? <laughs> 어우, 세상에 한 곡도 안 했는데. 사랑은 머물 누가 주신 거야? 바람 무심의 바위인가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어둠의 불신인가.
세상이 다시 엄마, 아우 엄마 이거 혹시 지창수 선생님 갖다 드려야 되는 거 아닐까? 아우 건강하시고 세상에 우리 엄마 맘 하나 하시지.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엄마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상연은 이따가 저 끝나고, 그러니까는 조금만 뭐 한 바퀴 돌고 오셔도 돼요, 엄마. 음악 끊어요, 끊어. 노래 다 끝났어, 노래 다 끝났어. <laughs> 아유 세상에 보통 선생님 시간에는 막 이런 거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제자가 어머 오빠 세상에 오늘 웬일일까요? 아, 이 오빠가 주시는 거예요? 어머 이 오빠는 제가 보태드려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분위기가 이거 주셔도 괜찮으신 거예요? 어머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혹시 뭐 좋아하시는 노래 있으세요 우리 오빠들? 없어? 그냥 제가 좋아하는 거 해도 돼요 그러면? 알겠어요. 아, 핫단이가 어제 뭔 꿈을 꿨을까요? 야 이렇게 나오자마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제 우리 엄마 아빠에도 좀 좋아하실 만한 곡으로 좀 한번 해볼까요? 아침에 이렇게 출근하는데 보니까 가을이 왔어요. 가을이 왔어. 이렇게 탄천가에 보니까는 막 코스모스가 흐드러지고 나뭇잎에 잎사귀가 한 개도 없는 거예요. 벌써. 언제 떨어진 거예요? 그 나뭇잎들 다. 근데 그걸 보니까 꼭 우리 인생 같더라고요. 우리 인생이 봄 같은 인생이 있고 또 시간이 지나면 여름이 되고 가을이 되고 이제 우리 엄마 아빠애들은 겨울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시는데 제가 볼 때 공주분들은 좋은 밤을 많이 드셔서 그러신가 아직도 여름 가을 같으셔. 보면은 그렇게 미소가 아름다우실 수 없고 코스모스 같고 그렇게 다들 이쁘시더라고요. 언니? 언니? 혹시 집안에 두고 온 꿀떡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니지? <laughs> 혹시 우리 좋아하시는 노래 있으실까요? 이쪽에 한 가족이세요? 그러면 어떻게 되세요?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동네. 아, 이렇게 동네, 이렇게 가족. 오, 역시. 예, 오빠. 어떤 거? 뭐라고? 그 관계는 뭔 관계요? 더러운 관계요? <laughs> 자, 그럼 지금부터 신들 그 이상하게 요 가운데 자리에다가 꼭 뭐 똥을 싸놨나 이상하게 이렇게 양쪽으로만 앉으시는 게 알 수가 없어요. 그렇죠? 자, 그래도 뭐라고 뭐라고 언니? 그러면 뭐를 해드리기 원하셔? 연극을 하라고. 요즘에는 언니 근데 있잖아요. 옛날 각설이하고 틀려가지고 여기서 막 울고 짜고 연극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개뿔 저희가 엿을 한 개도 못 팔아먹어요. 그런 거 보고서는 엿을 안 사주더라고 이상하게. 그래갖고 뭔가 신나게 해드리고 막 그냥 미쳐 미쳐 해드려야지 그냥 막 지갑이 열려갖고서는 막 엿도 팔아주시고 뭐도 팔아주시고 막 그러시더라고. 그래갖고 시대의 흐름을 저희가 어쩔 수 없이 따라갈 수밖에 없어. 그래 알았어. 빨리 노래해야 될 것 같아. 음악 주세요. 음악 주세요. 가자. 신나게는 아니고 좀 한번 그래도 조금 더 살방살방 템포를 한번 땡겨볼게요. 자, 음악 올려주세요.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헤아릴 수 없는 혼자 지체해 비탈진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참아야 한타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인생. 어이구 예? 좋다. 견딜 수가 없고. 아, 우리 오빠 흥분하셨네. 외로워도 슬퍼도 여자이기 때문에 참아야만 하는 스스로 내 맘을 달려가네. 비탈진 인생길을 허덕이며.